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인테리어 전문가 이택환입니다. 오늘 마지막 팔 강에서는 인테리어 사기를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부터 어느 한 업체가 대형 인테리어 플랫폼에 입점을 해서 공사를 수주하고 공사를 진행시키면서 먼저 돈을 받아버리고 공사를 스톱시키는 그런 사례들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예전에 인테리어 사기가 저가 견적을 주고 계약을 수주하고 나서 돈을 먼저 받고 그냥 잠적해버리는 이런 방법을 썼다면, 요즘은 정상적으로 공사를 진행해 놓고 계약서도 견적서도 제대로 주고 나서 요거 일시불로 먼저 주면 할인해 주겠다고 하고서는 돈을 먼저 받고 공사를 스톱시켜 버리거나 또 지연시키는 이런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법적으로 정상적인 인테리어 업체라면 일단 실내 건축 면허가 있어야 하고요. 대한건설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견적을 줄 때 상세한 내역서는 너무나 당연하고, 계약서에는 공사 진행 과정에 따른 공사비 지불 방식, 계약금, 착수금, 중도금, 잔금 이런 것들도 나누어 있어야 되는 건데, 한데 사기를 치려는 이런 업체는 건설 면허가 없는 것은 당연하고요. 인테리어 공사를 할 수 있는 개인 사업자 등록을 할 때도 천오백만 원 미만 공사만 가능하다고 사업자 등록적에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요거를 피하려고 다른 업태 업종으로 사업자를 내더라고요. 공사 과정별로 이 사기 유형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견적서 내용이 불명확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도 많죠. 예를 들어서 샤시 공사가 일시불로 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 샤시가 어떤 샤시인지 우리 잘 모르잖아요. 샤시의 종류, 샤시의 옵션, 기존에 얘기했던 것하고 다르게 얘들이 들어간다고 해도 이거는 결국은 사기가 되는 겁니다. 또 사기는 아니지만 인테리어 업체와 생길 수 있는 이런 분쟁에는 계약 내용이 부실해서 또는 견적이 부실해서 생기는 분쟁들, 이런 것도 많습니다. 고객을 위해서 정말 필요해서 얘기하는 업셀링도 있지만은 의도된 나쁜 목적을 가지고 계약 금액을 의도적으로 올리려고 하는 이런 업셀링들은 고객과 큰 분쟁을 불러일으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정말 현장을 잘 몰라서 어, 공사를 진행시키고 상담을 하시는 초보 디자이너라든가 또는 초보 우리 실장님들이 본인이 정말 아는 거 몇 가지만 가지고 상담을 하고 계약을 진행시키다 보면은 공사가 실제로 진행됐을 때 정말 자기도 모르는 새로운 공사들이 자꾸 더 추가되는 그런 경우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러한 유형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믿을 만한 업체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있다면 그 업체의 과거 이력일 것 같습니다. 어떤 공사들을 언제부터 어떻게 해왔는지 여부를 직접 사무실도 방문해 보시고 찾아가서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사무실의 분위기라든가 그 사무실의 구성원들도 한번 같이 살펴보는 거죠. 상담을 받을 때 내가 사무실에 찾아간다고 하는데도 굳이 나한테 직접 오겠다고 얘기하거나 또는 공사 실적을 보여주는데 어, 결론만 있고 공사 과정이 없고 못 보여준다고 뭐 못 믿는다고 얘기한다거나 또 실내 건축 면허나 사업자 등록증 이런 것들이 없는 법적 기준에 못 미치는 그런 것들은 쉽게 확인하고 알아볼 수 있습니다. 계약서에는 정확한 공사 기간, 공사비를 지급하는 그 일자들, 공사 과정에 따라서 당연히 나누어져 있어야 하고요. 당연히 하자 기간이라든가 또 분쟁이 발생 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도 필요합니다. 요즘은 계약 이행증권이라든가 하자 이행증권 같은 것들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견적서에는 내가 상담하면서 얘기하고 결정한 그런 내용들이 견적서 안에 꼼꼼하고 세세하게 나누어져 금액까지 하나씩 다 나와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좀 특기 사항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별도로 다 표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설계 도면까지도 제대로 있다면 확실하지 않을까요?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에는 공사 진행이 예정대로 잘 안 되고 있거나 또는 계약서에 있는 공사비 지급 날짜가 아닌데도 공사비를 먼저 지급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일시불로 공사비를 지불하면은 할인을 해준다거나 하는 말에 절대로 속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 건 없습니다. 공사비를 일시불로 준다고 공사비 할인이 됩니까? 자재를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혹시 모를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계약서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이 있는 것도 좋습니다. 분쟁의 유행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서 다 해줄 거라 생각하지 마시고 계약 시 생길 수 있는 그런 유형들, 특약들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보셔가지고 요구하시고 기록을 해 놓으세요. 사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인테리어 업체한테 그리고 공사 시작하기 전에 예정 공정표도 꼭 받아서 챙기시고요. 아까 얘기했던 설계 도면들 그리고 자재 스펙이 들어가 있는 리스트, 이미지가 다 들어간 거 이런 것들로 가급적이면 꼭 같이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공사비를 받고 완전히 잠적을 했다면 이건 사기죄가 성립이 되겠지만은 공사비를 받았는데 연락은 또 받고 또 일이 생겨가지고 불가피하게 공사가 뭐 지연될 것 같다 하면서 뭐 늦어지면 보상을 해주겠다는 둥 하면서 이런 것들 지연시키는 이런 내용들은 또 이게 사기가 또 성립이 안 되다 보니까 민사상 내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사기죄가 성립이 또 안 되면 참 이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애초에 이거를 기망행위였다고 내가 사기라고 이걸 증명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어떤 피해자는요, 돈을 먼저 줬더니 공사가 스톱되어서 결국은 입주도 지연이 되고 다른 업체가 결국은 와서 공사하고 입주를 한 후에도 내가 이거 고소를 진행하겠다고 하는데 그 와중에 그 지금 지연시켜고 잠적시켰던 업체가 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어 피해 보상 금액 주겠다, 어 오십만 원 먼저 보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돈을 오십만 원 입금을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참 기가 막힐 노릇인 거죠. 이런 방식으로 또 다른 피해자들이 계속 또 생기고 있는 거고요. 이 인테리어 업체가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었다면 방법이 없어요. 이거 바로 경찰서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당장 입주일은 정해져 있는데 피해가 불가피한 그런 상황일 때는 빨리 찾아내야 됩니다. 만일 부실한 시공을 했거나 유사한 그런 문제가 생겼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준비나 확인을 미리 해놓았어야 됩니다. 건설 면허를 가지고 건설협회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을 했다거나 또는 하자보증증권이라든가 이런 거 발행받았다면, 그랬다면 해결할 방법이 있었겠죠. 싸다고 덥석 물어버리면 무조건 보통 당합니다. 그게 사기이든 부실시공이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킬 건 지키고 확인하고 계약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해당 업체가 법적 요건 이런 것들 제대로 갖추었는지 꼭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눈에 보이는 실적이라든가 그 결과물만 보려고 하지 말고 인테리어 업체 상담받는 그곳에서 그 공사의 공사 과정과 그 진행 내용들까지도 한 번쯤은 요구하셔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십시오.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이 잘 갖추어졌고 그리고 제대로 된 설계를 할 줄 알고 제공받을 수 있는 그런 업체라면 여러분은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팔 강에 걸쳐서 인테리어 전반에 대한 이런 얘기들을 해보았는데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사실 인테리어 이 공사, 이 인테리어 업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역사가 좀 짧아요.
어, 도배장판을 하던 그런 시절에서 정말 인테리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은 이제 불과 한 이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제도는 분명히 있는데 이것을 지금 지키는 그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좀 시중에서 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좀 안정화될 때까지는 직접 좀 확인을 좀 많이 해보시고요. 좀 철저하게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